타워팰리스를 팔십팔 년생 중국인이 샀는데 팔십구억 원에 샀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전액 대출이었어요.
아, 와. 음.
우리나라로 보면 좀 어린 코딱지도 없는 얘기잖아요.
네.
부산에서 올 삼월에 A 아파트가 있어요. 십칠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유월 달에 구억에 됐던 거거든요.
일 년 안 돼서 더블이 됐네요.
예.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이제 봤더니 이제 오십 대 중국인이 샀던 건데 어떻게 부동산 시장이 흘러갈지 모르는 지금 상황이라는 거죠.
음.
안녕하세요, 매부리원 여러분. 매일경제신문사 손동우.
홍장원 기자입니다.
어, 오늘은 좀 재테크와 관련됐다기보다는 부동산 시장 자체에 좀 영향력이 있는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어, 바로 외국인의 국내 주택 등 부동산 거래에 관한 얘기인데요. 사실 어제 기사를 쓰다가 이걸 좀 위클리콕으로 좀 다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왜냐면은 이거에 대해서 그동안 좀 뉴스에서도 좀 나왔고 뭐 다른 데서도 영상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어, 되게 설왕설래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가 문제점이고 또 이거에 대해 가지고 또 너무 좀 과대평가됐다, 좀 침소봉대한 거 아니냐라는 시각도 있던데 그분들의 논리는 무언지 좀 그런 것들 좀 자세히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음. 네. 먼저 외국인 거래가 많이 늘어났나 보죠?
네, 어제 발표가 됐는데요. 한국부동산원의 건축물 거래 통계에 따르면은 이제 신고일 기준이죠.
네.
올해 이제 일월부터 구월까지 외국인이 그냥 국내 건축물 거래량이 일만 육천사백오 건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천육 년에 관련 통계가 작성된 이후로 일월부터 구월까지 했던 수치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어, 뭐 너무 옛날이랑 비교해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제 십오 년 전인 이천육 년에 삼천백칠십팔 건이었던 거랑 비교하면 다섯 배가 넘는데요.
어, 네.
연간 기준으로 보면 외국인 거래가 가장 많았던 때는 계속 꾸준하게 늘어가지고 어, 이만 천사십팔 건이었던 지난해였는데 지금 추세가 이어지면 당연히 최다 기록을 지금 깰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음. 네. 많이 늘긴 했는데 그만큼 뭐 이렇게 서울이 좋아, 좋으니까 많이 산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사람들이 분노하는 특별한 포인트가 있나 보죠?
어, 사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자유시장 경제고 뭐 외국인이 와가지고 이제 뭐 주택 사는 게 뭐가 문제냐 하는데 문제는 이거로 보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음.
지금 정부가 부동산을 워낙 규제해가지고 내국인 부동산 거래가 이제 엄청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어, 지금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를 봤더니 올 일월만 해도 이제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 기준입니다.
네.
오천칠백구십칠 건이었는데 이게 그 이후로 매달 이제 삼천에서 사천 건 오가다가 어, 구월에는 이천육백구십삼 건까지 떨어졌고요.
음.
시월, 뭐 십일월 갈수록 아직 거기는 이제 신고일 기준이 안, 안 끝났으니까 좀 지켜봐야 되고 좀 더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예년 한 이, 삼 년 전에 쭉 데이터를 보면은 정상적일 때 서울 아파트 거래가 한 칠천에서 팔천 건, 그리고 뭐 부동산 폭등기 등 좀 시장 과열될 때 한 일만 오천 건 정도 됐었는데 그런 걸 보면 이제 거래가 엄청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국내 부동산에 대한 외국인 거래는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 가지고 역차별 논란과 약간 우려가 좀 있는 거죠.
음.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집을 살 때는 규제가 많은데 외국인들은 규제가 거의 없나 봐요.
네, 지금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모두 아시겠지만 뭐 주택담보대출 제한 있죠.
예. 그렇죠?
그럼 다주택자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중과 뭐 엄청 다 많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또 최근에 대출 총량 규제 때문에 대출은 더 조여든 상황이고요.
그렇죠.
근데 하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 같은 규제에서 거의 자유로운 편입니다.
예.
어, 외국에서 만약에 대출을 받아가지고 구입자금을 마련한다면은 국내 대출 규제는 전혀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 사례를 하나 볼 건데, 어, 올해 구월 달에 국회 국정감사 국토위에서 난리가 난 자료가 하나 있었어요.
음. 네. 음.
그게 타워팰리스를 팔십팔 년생 중국인이 샀는데 팔십구억 원에 샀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전액 대출이었어요.
아, 전액 대출이었어요?
네, 전액 대출이었어요.
와.
예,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우리나라로 보면 좀 어림 코딱지도 없는 얘기잖아요.
음. 네.
왜냐면 십오억 이상 되면은 안 나오는데.
그렇죠. 한 푼도 안 나오는데.
예, 봤더니 현지에 있는 외국은행에서 매수금 팔십구억 원을 전부 조달해가지고 우리나라로 들어온 거로 나왔어요.
음. 와.
그리고 또 지금 우리는 또 한 가구에서 주택을 사서 만약에 남편 하나, 뭐 아내 명의 하나였다면은 다주택자 규제 받잖아요.
그렇죠. 일 가구 일 주택이니까.
예, 근데 외국인은 이렇게 사도 예를 들어가지고 뭐 남편 하나, 뭐, 다, 뭐 와, 와이프 하나, 애 하나 심지어 이렇게 사도 다주택자 규제를 안 받아요.
음. 네.
왜냐면은 뭐 이들이 가족관계인지 확인할 방법도 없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정부 규제에서 굉장히 벗어나 있고 이런 부분에서 좀 약간 외국인들이 이용하고 있는 거 아니냐 우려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렇죠. 음. 아. 취득세 중과도 그럼 없겠네요.
네, 없죠.
기본세율이겠네요. 그죠?
네네.
네. 그럼 외국인이 주로 어떤 나라 사람들이 집을 많이 삽니까?
어, 많이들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중국 사람들이 가장 예, 많습니다.
음. 차이나 머니가. 예.
어, 부동산 플랫폼인 직방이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 통계를 분석했는데 올해 국내 부동산 매수가 가장 많은 외국인이 이제 중국 사람들이었어요.
음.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어.
많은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경기도 부천, 그다음에 인천, 서울 이제 뭐 영등포, 구로, 금촌 뭐 이런 서남권을 주로 사들인 걸
네. 어. 약간 좀 실거주 용도네요. 좀 차이나타운 쪽에.
실거주 정도가 많죠. 아, 예, 예.
네.
근데 이제 주, 중국이 줄곧 이 위를 기록하다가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계속 그전까지는 미국인이 일 등이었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뒤집힌 다음에 지금 팔 년 연속 일 위를 기록 중입니다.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올해 기준으로 이 등, 삼 등은 이제 미국이랑 캐나다 순이고요.
아. 네.
미국은 이제 평택과 서울 용산을 주로 사들이고 있고, 어, 또 하나 좀 특이한 점은 굉장히 미미한 비율이긴 하지만 중국 사람들이나 가-, 이제 미국 사람들도 강남권에 좀 사는 경우도 좀 늘어나고 있다고.
음. 음. 아, 그렇군요. 타워팰리스 같은 케이스네요, 이제.
네네. 어, 이 통계는 이제 우리나라 교포지만 국적은 외국인인 이제 이른바 검은머리 외국인도 끼어 있는 걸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음, 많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네네.
이 외국인 거래가 이런 문제점 말고 또 다른 문제점도 있을까요?
가장 큰 문제는 지금 뭐 데이터들이 쭉 나왔는데 사실은 이게 다 불명확한 데이터들이요. 왜냐면은 외국인 부동산 거래 현황을 정확하게 수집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음. 그래요?
예, 이게 현재 부동산원이 토지 건축물에 대해 가지고 외국인 거래 통계를 내는데 이게 매도랑 매수가 다 포함된 수치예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국내 거래 동향 나오지만 이거는 아직 명확하지 않은 상태고요.
어.
실거주 여부도 알 수 없는 상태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이제 국정감사에서 이 같은 문제가 엄청 이제 지적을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지난달 말에 뒤늦게 조달청 국가 이제 전 종합 그 전자조달 시스템 있잖아요. 나라장터라고 하는 거기에 이제 외국인 주택 보유 통계 작성 방안 마련이라는 연구 이제 용역을 입찰 냈어요.
네네. 아, 이제 유- 용역을 입찰한 거예요?
드디어. 예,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문제죠. 연구 용역 나오면은 기본 한 육 개월 연구를 하고요.
그죠?
뭐 실제 정책까지 오는데 더 시간 오래 걸려요. 그동안 외국인 거래에 대해 가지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문제가 지적된 게 그 한 일, 이 년 됐거든요, 지금.
네.
근데 그것 동안 아무 움직이질 않다가 지금에서야 이제 움직이는 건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열받는 거는 이번 정부 출범 이후에 우리나라 사람들 주택거래 약간만 뭐 이상 상황 나오면은 뭐, 뭐 정말 민감하게 굴면서 막 대책 내고 뭐 부동산 거래 분석원 만들고 뭐 심지어 지금 여당의 유력 후보께서는 지금 뭐 부동산 감독원까지 만든다 약간 얘기하는데, 왜 외국인 거래는 지금 이렇게 지금 데이터도 제대로 못, 못 하고 있느냐, 이거에 대한 좀 불만이 되게 높게 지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네. 이제 용역을 입찰했으면은 실제 데이터가 나오려면 한참 걸릴 텐데 그동안 데이터가 없으면 문제가 많이 생기겠어요.
네. 네. 이게 데이터가 없다 보면은 거래가 일어나도 되게 왜곡될 가능성이 좀 있잖아요. 어, 어떤 사람들, 그리고 이제 어떤 언론에서는 제가, 제가 이제 영상 만든 걸 봤는데, 이제 서울 부동산 거래 중에 외국인 차지하는 비중이 작기 때문에 좀 사람들의 걱정이나 우려가 좀 과장된 거 아니냐라는 시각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실제 서울 부동산 거래 중에 외국인 비율은 영 점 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근데 생각하실 게 거래 자체의 비중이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대로 이게 왜곡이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지 그냥 예를, 사례를 하나 드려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부산에서 올 삼월에 A 아파트가 있어요.
음.
이제 여기가 이제 거래가 나왔는데 삼십 평대가 이제 십칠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게 그 전에, 그러니까 거래가 많지 않다가, 어, 그 전에 이제 신고가, 그 전 신고가죠. 그게 유월 달에 구억이 됐던 거거든요.
음. 아, 거의 일 년 안 돼서 더블이 됐네요.
예, 더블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이제 봤더니 오십 대 중국인이 샀던 건데, 그냥 와서 말 그대로 우리 이제 옛날에 한참 이제 막 와가지고 백화점 쇼핑할 때, 예, 다 이런 식으로 하고 간 거예요, 그냥.
네. 여, 여기부터 여기까지 사, 어.
근데 이제 보면은 이 아파트가 광안대교랑 요트 조망이 되게 잘 나온답니다.
어. 네.
그냥 그런 걸 보고 되게 어, 이거는 정말 괜찮은 아파트다 하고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 지르타고 가신 거예요.
아. 어, 어, 어.
근데 나중에 봤더니 중국 사람들이 이런 바다랑 강 조망을 되게 좋아한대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 이 아파트 삼십 평대 시세가 십칠억에 한번 찍히니까 그대로 십팔억으로 다 올라갔어요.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 말고 아직 이제 이게 뭐 하나의 케이스인데 너무 걱정하는 거 아니냐고 이제 얘기를 하면, 홍콩의 경우를 예를 이제 들면, 홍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사람들이 이제 먼저 중국 사람들이 부동산 사는 그 패턴을 보면은 이 사람들 저도 얘기 들은 건데, 지금 이 부산 아파트의 경우처럼 자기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뭔가 요소가 딱 맞아떨어지면은 이 사람들은 굉장히 통 크게 딱 하고 가는 경향이 있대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홍콩의 경우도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바다 조망이 너무 좋아하니까 홍콩 섬이랑 카울롱 반도 있잖아요.
음.
홍콩 섬은 이제 그 아이에프씨 있는 쪽이고 카울롱 반도는 그 건너편인데 이쪽에 있는 아파트를 이제 중국 본토에서 건너서 쫙 사들이는데 그때 가격을 이제 엄청 올려놓은 거예요.
네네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홍콩 현지인들이 이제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피해를 봐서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홍콩 주택 가격은 정말 약간 너무 문제라고 할 정도로 좀 상상을 초월하잖아요.
음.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홍콩이 중국에 이제 편입되던 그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일어나게 조금 조금씩 일어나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쭉 그냥 계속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걸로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뭐 일단 거래 통계도 안 나오고 뭐 정말 대부분 이건 너무 소수 거래 비중이라고 하면서 되게 심각성을 되게 안 하지만 이게 사실 지금 어제 거래 데이터도 안 잡히는데 요런 외국인들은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한번 왜곡시켜 놓을 수 있는 우려가 있고 이게 한번 되면은 어떻게 부동산 시장이 흘러갈지 모르는 지금 상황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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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다른 나라들은 이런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고 있어요?
어, 보면은 싱가포르나 호주랑 뉴질랜드에서는 외국인이 이제 주거용 부동산을 살려고 하면은 이제 사전 승인을 받아야 된대요.
아, 그래요?
예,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승인위원회가 열려가지고 이걸 심사를 해가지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취득이나 등록세 이제 할증 붙는다고 하고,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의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이나 외국법인이 부동산을 사면 취득세가 이십 퍼센트가 붙는답니다.
어우, 엄청 높은데요?
예. 그리고 온타리오주는 여기는 토론토 있는 주인데 취득세 외에 이제 비거주자라고 해가지고 세금 십오 퍼센트 포인트가 더 추가되고요.
그렇죠.
중국도 유학, 중국인 약간 공산주의 국가, 국가이기 때문에 약간 애매하지만 유학 등이 아니면 이제 외국인 부동산 취득이 좀 제한된다고 합니다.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너무 문제가 되고 난리가 나니까 외국인의 어떤 주택 거래에 대해 가지고 취득세나 양도세를 중과하는 내용의 지방세법이랑 소득세법 개정안이 발의가 됐었는데, 이게 문제는 외국인에 대한 취득세 중과는 상호주의라고 해가지고, 예, 이제 외국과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서로 간의 법에 이렇게 맞아야 된다라는 게 있는데 그게 위배될 수 있고 또 취득 당시에는 이게 투기성이 아닌지를 알 수 없다.
네. 그렇죠. 음.
아까 지금 처음에 홍장원 기자 얘기했지만 중국인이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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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얘기했냐고 하니까 어, 실거주네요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국회 상임위 논의 과정에서 이제 폐기가 됐대요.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상호주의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얘기를 부동산 전문가들한테 들어봤더니 싱가포르나 홍콩은 그러니까 맞는 말이긴 해요.
네.
왜냐면 싱가포르나 홍콩은 도시국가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부동산 조금만 사들이면은 아, 우리 땅 이거 줄어들고 있네 이러면서 이제 위기감이 나와서 특수 케이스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캐나다랑 호주 같은 경우도 땅은 워낙 넓은데 사람이 별로 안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이제 보유한 부동산 비중이 워낙 높아가지고 좀 특수한 케이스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일정 부분 일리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결코 보면은 땅이 이렇게 넓은 나라는 아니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그리고 산이 많아가지고 실제로 거주할 수 있는 땅은 한정돼 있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은 좀 상호주의라고 이렇게 손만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보면 영토 주권이나 또 부동산 시장 자체에 대한 뭐 관련도 있는데 좀 어떤 정부에서 좀 무슨 액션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지 이런 말이 좀 많더라고요.
네. 네.
어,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뭐 보면은 뭐 어떤 식으로 이게 외국인 거래가 왜 사람들이 지금 걱정하는지 분노하는지, 그리고 뭐 왜 좀 너무 심한 우려다, 약간 너무 앞서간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논리는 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왜 이거를 저희가 좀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봤는데요.
음.
이제 홍장원 기자가 얘기를 쭉 들어봤는데 좀 생각은 어떠신지 좀 여쭤볼게요.
음. 음. 이게 사실 제주도에서 이런 문제가 한번 해결된 적이 있잖아요.
많았죠. 예.
중국인들이 워낙 많이 투자를 하니까.
네.
그래서 한번 이제 우리나라도 공론화 과정을 거치기는 해야 될 건데, 특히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경우에 이제 이제 시주석이 부동산 이제 규제를 하니까 이 자금이 대거 우리나라 쪽으로 넘어오면은 이 가격을 부풀릴 우려는 있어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이 적어도 데이터는 좀 정교하게 뽑을 수 있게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고, 또 이 대출 규제 같은 경우에 아까 들어보니까 문제가 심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것만큼은 적어도 내국인과 외국인이 공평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게 좀 제도가 마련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하셨는데 중국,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중국 사람들이 아직 한국 땅에 별로 관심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너무 뭐 심한 우려다. 이런 얘기.
음.
뭐 실제로 보면은 중국 부동산에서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관심을 갖는 건 되게 일부래요.
일부겠죠.
예, 근데 이거 제가 옛날에 미국 출장 갔을 때 얘기를 들었던 얘기인데, 이제 전 세계에 가면은 중국 사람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땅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네.
이분들이 하는 패턴이 있대요. 이게 뉴욕에서도 똑같이 벌어졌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어떤 A 블럭이 있으면, A 지역이 있으면 하나의 건물을 산대요.
음. 음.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되게 이제 이 사람들은 자기가 마음에 들면은 굉장히 땅에 대한 애정과 집착이 되게 강한 민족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여서 딱 사놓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시세가 약간 하면서 약간 이렇게 거래가 이제 주춤하고, 그러다가 이제 돈을 모아가지고 옆에다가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중국 사람들이 예, 모은다.
음. 어. 차이나타운이 되는 거네요.
그런 식으로 해서 뉴욕이든 샌프란시스코든 런던이든 다 어떻게 보면 되게 핵심지에 차이나타운이 다 형성이 돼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 아까 말씀하셨지만 밴쿠버 같은 경우도 중국인이 엄청 샀거든요.
네. 네네. 어, 그런 걸로 봤을 때 지금 뭐 우리나라에 아직 관심이 없다고 해가지고 지금 뭐 정말 손을 놓고 있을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음. 네, 제도 정비해야 되겠습니다.
네, 뭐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 지금 주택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 얼마나 규제도 많고 얼마나 제깍제깍 나오고 얼마나 그 실시간 거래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얼마나 세게 합니까?
그럼요.
근데 외국인에 대해 가지고는 좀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좀 영상을 이 주제를 좀 마련을 해봤습니다.
네. 네.
매부리원 여러분들, 오늘은 좀 이제 일반적인 재테크 얘기가 아니고 예, 좀 무거운 얘기를 해봤는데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좀 무거운 얘기였어요.
하지만 근데 이게 지금 뭐 이게 뭐 정치적 문제다, 외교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까 그 부산 아파트 얘기나 타워팰리스 얘기를 했듯 어떤 부동산 시장 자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이거에 대해 가지고 좀 생각할 시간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어, 마련을 했고요.
음. 왜곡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이제 위클리콕 내용은 이제 매부리 레터를 통해서도 발송이 되는데, 거기는 이런 내용 말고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재테크, 꼭 부동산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재테크에 관한 내용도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어, 이 영상 끝나고 더보기를 누르시면 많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